안녕하세요. 요즘 건강은 좀 어떠세요? 작년보다 좀 나아지셨나요? 그럼요. 저번보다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 저는 마이체크업으로 건강을 체크하니까요. 마이체크업은 제휴병원에서 전달받은 검진 결과를 고객의 스마트폰에 저장, 관리해줍니다. 그리고 검진 결과를 직접 등록해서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정보는 이해하기 쉽게 설명까지 도와줘요. 게다가 수년간 쌓인 정보로 내 건강 상태의 변화까지 그래프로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체중, 혈압, 혈당과 같은 지속관리가 필요한 항목 또한 기록해 관리하기 좋습니다. 고객의 검진 정보는 오직 고객 본인만이 관리할 수 있고 그 데이터는 서버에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고객의 검진 결과 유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나와 가장 가까운 병원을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찾을 수 있어 시간 절약에 딱이죠. 이벤트도 상시 등록되어 검진에 대한 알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죠. 검진 비용도 줄이고 시간도 절약하고 어때요? 참 편하죠? 이제 건강은 마이체크업과 함께하세요. 마이체크업.